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아빠 상 받는다. 네, 안녕하세요. 22년차 1형 당뇨인 당뇨씨입니다.
갔다 올게.
잘 갔다 와. 상 잘 받고 와.
상 받고 올게.
응.
오늘 아침 출근 룩은 말끔합니다. 회사 일을 마치고 서둘러 대전역으로 가는 당뇨씨. 10시 58분 서울행 KTX. 오늘도 출장 가냐고요? 아니요. 상 받으러 서울 갑니다. 출장으로만 서울을 가봤지 상을 받으러 한양을 다 가다니 출세했습니다. 깔끔한 흰 운동화에 말끔하게 정장을 입었더니 20년은 젊어진 느낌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상을 꽤 받았습니다. 국민학교 때부터 선행상, 학력상, 표창장, 다독상 등을 받았고요. 대학교 다닐 땐 전국대회에서 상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대학원에서도 국제대회 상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직장에 와서는 정말 상복이 없었습니다. 아니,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을수록 상을 받는 건 정말 특별하고 쉽지 않은 경험입니다.
안녕하세요. 22년차 1형당뇨인 당뇨씨입니다.
도대체 서울에서 무슨 상을 받냐고요?
안녕하세요. 22년차 1형당뇨인 당뇨씨입니다.
환자상을 받습니다. 이날 행사는 제3회 환자의 날 기념식과 환자기본법 제정을 위한 입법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치료 과정 전반에서 자기결정권을 가져야 하며 이를 위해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가 있다. 모든 환자는 언제든지 질병의 예방이나 치료를 위한 최선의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으며 가능한 한 최고 수준의 건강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 진단, 치료, 재활 등의 과정에서 발생한 환자의 모든 정보는 비밀이 유지되어야 하며 어떤 이유에서도 환자와 가족의 사생활이 침해되어선 안 된다. 모든 환자는 자신의 건강과 생명을 최우선으로 하는 보건의료 체계를 요구할 권리가 있다. 환자는 안전하게 치료받을 권리가 있다. 모든 보건의료 서비스는 환자에게 안전한 환경과 상황을 보장해야 한다.
환자 권리에 대한 영상을 보면서 나는 과연 지난 21년 동안 환자의 권리를 보장받았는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모든 환자는 필요한 의약품을 먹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 환자는 사회적 차별로부터 보호받을 권리가 있다. 교육, 노동, 이동 등 기본적인 사회활동에서 환자라는 이유로 차별을 당해서는 안 된다.
개인적으로는 사회적 차별, 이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이후 환자에게 희망을 주거나 환자의 투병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했거나 사회적 편견과 차별을 개선한 7명이 차례로 환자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드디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귀하는 22년차 1형 당뇨인으로 겪었을 힘든 경험과 어렵게 쌓은 노하우를 유튜브 당뇨씨를 통해 아낌없이 나누면서 1형 당뇨인들의 희망이 되고 있기에 제3회 환자의 날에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22년 10월 6일 한국환자단체연합회장 안기종. 네, 다시 한번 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22년차 1형 당뇨인 당뇨씨입니다. 제가 당뇨씨라는 이름으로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제 22년차 1형 당뇨인, 이게 제 소개 멘트예요. 근데 이 소개 멘트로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고요. 이 자리에 와 있는 것도 감개무량한 것 같습니다. 정말 뜻깊고 의미 있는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직장 생활을 한 지 올해로 14년 차예요. 14년 차인데 제가 정말 직장에서 상복이 없었거든요. 예, 올해도 상을 받을 기회가 있었는데 이게 미끄러졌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 상을 받으려고 지금까지 상을 못 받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직장 생활은 열심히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농담이었고요. 상을 받게 됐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가족들에게 그날 저녁에 발표를 했어요. 아빠 상 받는다. 아빠 환자상 받아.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저희 둘째 딸, 9살 둘째 딸이 저에게 그러는 거예요. 아빠가 왜 환자상을 받아? 아빠는 환자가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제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제가 20살 때 1형 당뇨가 발병을 해서 지금 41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그리고 직장에서 사회에서 그냥 평범하게 병이 있어도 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금까지 생활을 했는데 저희 가족들 그리고 저희 딸 아이들 모습에 평범한 아빠, 환자가 아닌 평범한 아빠로 보였다는 모습이 너무 기뻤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병을 가지고 있어도 사실 못할 일은 없거든요. 물론 힘은 들죠. 힘은 드는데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하다 보면 나중에는 큰 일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연합회 대표님들 그리고 많은 환우회 분들 도와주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고, 그러니까 저희 환자 스스로도 용기를 잃지 말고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환우회 김미영 대표님 포함해서 저희 가족분들, 환우회 가족분들, 그리고 많은 지금 병마와 싸우고 계신 분들, 그리고 여기 연합회에서 목표로 하고 있는 환자가 중심이 되는 의료, 그리고 환자가 걱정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저 또한 건강 열심히 챙기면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그리고 아빠로서, 가족으로서 열심히 앞으로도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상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역시 인기 유튜버라서 현장의 팬들 열기가 뜨겁습니다. 혹시 몰랐던 분들은 당뇨씨라는 유튜브 채널을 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했죠? 예. <laughs> 자, 사실 가슴 아픈 얘기들을 이렇게 털어놔 주시고 우리가 잔잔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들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말 그대로 환자가 중심이 되는 환자 기본법 제정을 위해서도 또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인기 유튜버 역시. 아유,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여러분이 좀 박수 쳐주시면 좀 기분이 나고 좀 더 좋은 표정으로 사진이 찍힐 수 있거든요. 예. 좋습니다. 네. 이렇게 모든 유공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긴장되고 떨렸던 시상식이 끝났습니다. 행사 후 1형 당뇨병 환우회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진심으로 축하해 주셨습니다. 평일이라 직장 휴가까지 쓰고 일면식도 없는 저를 위해 먼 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함께 아픔을 공감하며 얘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힘이 되는구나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많은 축하를 받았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심당 빵 좀 사갈까? 어, 알겠어. 막 내렸어. 음.
사실 1형 당뇨인을 위해 애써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보다 혈당 관리도 잘하고 모범이 되는 훌륭한 분들은 더 많다고 생각하고요. 오래전부터 관리해온 1형 당뇨 선배님들, 1형 당뇨 아이들을 보살피는 부모님들, 미래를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도전 중인 1형당뇨 학생들 그리고 청년들 모두 다 이 상을 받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차에 왔는데요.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고 많은 분들이 환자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계시구나, 이걸 또 느끼게 된 하루고요. 우리가 아픔을 갖고 있어도 이렇게 서로 소통하고 얘기하고 나눌 수 있음에 참 감사한 것 같고요. 서로의 처지가 다를 뿐이지 마음은 똑같거든요. 자, 집에 가보자. 아가들!
아빠 봤.
응, 아빠 상 받았어?
뭐야? 뭐야? 우와, 이건 뭔데?
이거 선물, 선물.
우리 거야?
어? <laughs> 너희 거야. 나왔어.
상 받은 거 내가 찍어놨어.
아빠 상 받은 거 찍어놨어?
당뇨병 환우회
차에서 찍은 거라서 많이
아, 차에서 엄마랑 오면서 찍었어?
아, 나 못 봤는데. 봐, 지금.
1형 당뇨인들의 희망이 되고 있기에 제3회 환자의 날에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아빠 말하는 것도 들었어?
어, 들었어.
2022년 10월 6일 한국환자단체연합회장
어땠어? 아빠 말
잘했어.
안기종.
잘한 것 같아? 고마워.
다시 한번.
<laughs> 너 왜 너가 아빠 편지 읽고 있어?
네, 제가 마지막이네요. 있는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야, 아빠 편지인데 너희가 읽어보면 어떡해.
이건 내 거야.
제가 직장 생활을 한 지 올해로 14년 차예요.
아, 줘.
14년 차인데 제가 정말 직장에서 상복이 없었거든요.
야,
네, 올해도 상을 받을 기회가 있었는데 이게 미끄러졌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 상을 받으려고 지금까지 상을 못 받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직장 생활은 열심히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웃었잖아.
감사합니다.
아, 아빠 말 잘했네.
농담이었고요.
그치?
아빠가 쫑아리 얘기를 좀 했어.
응?
둘째 딸이 저에게 그러는 거예요. 아빠가 왜 환자상을 받아? 아빠는 환자가 아니잖아.
너 그랬지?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laughs>
나도
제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나 내 얘기도 하나도 안 했어.
제가 20살 때
아, 미안해.
나도 했는데.
1형 당뇨가 발병을 해서 지금 40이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금까지 생활을 했는데 저희
어, 너도 했지, 맞아. 야, 이거 나중에 보자. 아빠 밥 먹자. 배고프다. 아.
아,
야, 뜨거.
숟가락.
아빠 봐. 아빠 배고프대.
내 밥. 잘 먹겠습니다.